나 이거 맨날 작은 걸 먹었는데 이건 큰 걸 가지고. 아빠는 파도 빠빠.
아침 맛있게 먹었어요? 네. 세부 여행 사 일차 아침을 조식 뷔페로 먹었고요. 이제 책, 이 마리바고에서는 체크아웃을 하고 제이 리조트로 이제 방을 옮깁니다. 어, 가다가 그, 어, 오일 마사지를 여기 근처 마사지 숍에서 받고 제이 호텔로 이동하겠습니다. 안녕. 세부 여행 사 일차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됩니까?
네, 오늘은 분위기를 바꿔서 호텔로 이동합니다.
네.
리조트에서 호텔로.
네.
예. 대기 중. 출발 대기 중.
네. 컨디션 어때요, 엄마?
좋아요. 이제 마사지 받고 나면 더 좋아질 거예요.
좋아요? 지금 마사지 받으러 가요? 근데 마사지 저녁 때 받아야지 그냥 아침부터 <laughs> 받아 화장한 거 다 지워지겠다.
나는 화장을 안 했잖아, 그래서.
나는 또 몰랐지.
아,
오늘 의상이 되게 화려하네요.
반짝반짝.
예쁘다.
이쁘지?
네. 뭐 하고 있어?
네.
친구랑 빠이빠이 했어? 친구는 여기 더 있는데? 어. 마사지 하는데 왜 립스틱을 바르십니까? 동생 선생님?
네, 입술이 건조해서 어, 보습제를 찾았는데 없어서 할 수 없이 바르고 있습니다.
음. 네, 오늘 화장 안 했네요.
네, 마사지를 받으러 갈 예정이어서 화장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오늘도 즐겁게 화이팅!
띵.
뿅!
하나, 둘, 셋.
찍었어요?
뭐 먹을까? 엄마 뭐 먹을 거야?
노니차는 이따 끝나고 주는 게 이거래. 시키지 말래.
엄마 망고 주스?
어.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개, 아이스 망고 주스 하나, 아이스티 일단은.
나 아까 먹었어, 아침에.
아버지는 뭐 드실래요?
응, thank you.
나는 좀 당분이 좀 적은 게 먹었어.
예?
당, 당분이 좀 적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
아니, 먹었잖아, 아, 아침에.
이거
그러면 나머지 세 개.
둘 다 단, 단, 단 건데?
이게
노니차 드세요.
노니차는 근데 이따 끝나.
아이스티.
아이스티, 아빠는 아이스티.
어.
그럼 다시 헷갈리자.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개, 아이스티 두 개, 아이스 망고 주스 하나, 둘, 셋, 넷. 하나, 맞지?
어, 오케이.
엄마가 망고 주스 했냐? 아, 왜?
오케이.
오케이.
나 아예요. Thank you. 남동생 thank you.
아버지는 아이스티.
Feels like love. Cupid made a shot straight into my heart. Now I'm falling fast and my world's expanding. Feels like love, even though we're kinda nervous. Together we'll be strong. I don't know for sure, all I know. Didn't know what hit me when we started. I was shaking electric, trying to stay calm and collected. On that summer afternoon, you were shining like a gem in the sunlight. We were out until midnight, yeah. You said, do you wanna go out sometime? I said, girl, you read my mind. Oh, yeah. Then came the rush of butterflies, trembling and building up from deep inside. Feels like love. Cupid made a shot straight into my heart.
소감을 말해주세요.
어, 물놀이장이 있어서 좋네요.
어때요?
어, 그리고 아주 너무 깨끗하고 완전히 호텔인데요.
넓고
어.
여기서 이틀 밤 묵을 거지요?
네.
This feels like the sweetest breath of air. Oh yeah, it's amazing. At the same time,
제이팍 호텔 첫 번째 점심은 김, 김떡순입니다. 떡국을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네. 오징어 떡국.
You don't have to tell me twice. Oh yeah. Then came the rush of butterflies, trembling and building up from deep inside.
떡만두국. 맛있겠다.
Feels like love. Cupid made a shot straight into my
아유, 내가 탈게 그러면. 로 갑니다.
아,
점심 떡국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유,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네, 이제 호텔에 들어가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떡순 씨 만두국. 오케이, 잘 먹었어요. 이제 호텔로.
I'll hold it gently in my
네. 와, 여기 view가 바다 view입니다.
내가 여기로 들고 내가
다음에 나가면, 나가는 문 있나?
손 조심. 나가면 이렇게 수영장과 바다와 이렇게 view는 좋습니다. 엄마 올 때까지 기다려.
준우야, 신발부터 신어.
이렇게 bed는 두 개.
준우.
엄마 나 티비에 나왔어. 엄마 나 티비에 나왔어.
Bed 두 개.
응.
텔레비전 있고요.
야야, 준기.
안녕 마마.
화장대 있고요.
준기 사탕 충분하고 여기.
이렇게 소파 있습니다.
준우는 제발 신발 신어. 신발 벗, 신어, 신발 신어.
침대 위에서 신발 벗는 거지.
아니, 침대 위에선 벗어도 되는데 신발, 너는 지금 더러운 바닥을 걸어다니다가 침대 위를 밟고 있잖아.
자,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응.
어? 이게 왜 있는 거냐면은 여기다 발 올리라고 하는 거거든.
바다뷰입니다.
응.
이게 신발이 신발 신다가.
응.
거기는 뭐가 있어, 성우야?
예. 이
화장실 있어? 여기는 화장실.
신발 신어, 신발. 왜?
시끄러.
네, 샤워 부스와 욕조가 있습니다.
무료? 무료?
여기 거실처럼 테레비가 있고요. 그다음에 소파가 있습니다. 부엌이 있고요. 이렇게 방이 두 개 있는데 여기는 더블 침대입니다. 이렇게 소파가 있고요. 테레비 잘 나오네, 여기는.
응, 삼성 거야.
어, 네, 화장대가 있고요. view는 수영장과 바다 view입니다. 그다음에 여기도 목욕탕이 있네. 엄마 여기 침대가 두, 넓으니까 여기 엄마 아빠 써.
이게, 하- 이게 기장이 짧아서.
안 짧아 절대.
욕조도 여기 엄청 크네. 욕조 크네.
목욕탕, 어, 목욕탕 좋아.
목욕탕 좋네. 화장실. 슈퍼 갔으니까 그 저 경이랑 조소방이, 아, 저 명선이랑 경구랑 가서 이제 물하고 맥주하고 먹을 거 사온대.
Na sa tropa at buong pamilya. Goodwill.
아빠 뭐 하세요?
아니, 니들 엄마가 이거 급히 이거 뭐 일출 문장으로 쓰라네. 이거 참.
박지훈은 안 줘도 돼.
박지훈, 우리 제일 큰 손자 사랑한다.
안, 안 줘도 돼.
대학 졸업반 큰 손자 학업을 마치고 우리 함께 하자. 같이 오자 이거야, 내년에는.
여행 삼 년 후에?
어.
음.
꿈나무 화이팅! 박지훈.
삼 년 후에 취직하면 올 수 있을까?
큰 손 떨지 마. 제일 큰 손자를 더 많이.
청소년하고 어린이잖아.
Bosslen and Tali. Tuwing Linggo, alas sais ng gabi dito lang sa
오늘 보낸다고?
준우야, 준우 얼굴에 엄마 있다.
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찾았대.
그러면 사주지 마. 그렇게 잊어버리면. 그래야 지가 아쉬운 줄 알지.
경희야, 경희야, 가방 찾았대.
여권 찾아, 가방 찾아.
아, 왜 이렇게 니네 식구들은 물건을 흘리고 댕겨. 방 구경하겠습니다. 오, 틀려.
view는 좋아. view가 틀려, view가.
오, 여기 더 멋있네.
어, 오, 여기가 더 멋있다.
어, view가 쫙 뻥 뚫려 있어가지고.
여기가 더 넓다.
여긴 좀 조용하다.
어.
수영장이 없어서.
야, 여기는 침대가
아, 반대야, 옆방이랑.
부엌하고 거실인데 이 방이 더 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어, 아니, 뭐, 화장실 욕조도 큰 것도 엄마 좋아하겠네. 엄마 딱 맞고.
어, 더블 베드 하나 있고,
어.
저쪽도 그래.
이 구조는 비슷한데 여기 창문이 하나 더 있네, 엄마. 경구방은 여기에 창문이 하나 더 있어. 이렇게 창문이 있고.
여기가 아니, 거기다 갔어. 거기가 제일 나아.
어, 이 방은 좋은 게 창문이 디귿자로 이렇게 있다. 어, 어.
위치가 건물 끝에, 완전 끝에, 완전 끝에.
봐봐. 어.
우리는 여기가 강해졌어, 이렇게.
어.
그래? 아쉬워, 이리 와.
그리고 여기가 이제 더블, 아니, single bed 두 개에 이 방은 비슷하네요.
세상에.
여기는 경인의 방, 여동생 방입니다.
여권을 잊어버리지 않아. 가방을 잊어버리지 않았다.
다다다단딴. 어, 여긴 바가 있어.
응.
야, 경희야, 여기 바가 있네.
어, 조그마다 여기는. 오, 여기가 봐봐, 소리가.
너 요, 이따가,
여기 소방이가 여기가. 우리가 여기를 했어야 되는데.
여기로 오실려?
엄마 일로 옮겨줘, 그러면.
아이, 근데 뭐 다 했는데 뭐.
네, 우리 옮겨드릴게.
아, 여기,
아니야, 옮길 수 있어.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옮기기 더 귀찮아.
아, 여기가 좀 더 큰가?
여기 참. 아니, 여기가
여기가 아일랜드 대신,
아일랜드가 잘 몰라.
우리 거기.
대신 여기 식탁이 없어.
아, 그러네. 식탁이 없어, 엄마.
어.
어때,
그리고 엄마, 여기가, 여기가 수영장이 가까워서 시끄러워.
이게 식탁이지.
엄마 씨 어떻게 먹어?
딱 식탁이다.
Single bed.
그리고 여기는 누구 방이야?
조금씩 틀리네.
우리.
경이네.
니네 방?
여기 double bed 큰 거에, 여기 빨간색 체어에, 여기 수영장 view. 좋네.
우리 가고 싶은 거야.
경희야, 이따가 조소방하고 여기서 맥주 한잔 해라.
왜 힘들게 거 위에 올라가 있어? 아래서 먹으면 되지.
아, 여기서 또 맥주 한잔 해야지 맛이 나지. 좋다, 아주.
아니, 좀 바깥에서 먹어도 되는데 뭐.
어?
창고 있어요. 아, 거기는?
어, 창고도
네.
우리, 우리도 있어.
있어?
진칸 있어, 진칸.
우리도 있어, 자꾸.
그래?
그럼 진카는 거기다 넣어놔 그럼. 이틀이라도.
여기가 여기 아일랜드 바가 있으니까 조금 더 저기
너무 있어 보이지?
여기, 여기서 먹어서 갖다
럭셔리해 보이긴 하다.
어,
놔드려.
여긴 쓸데없는 창고가 있네?
진짜.
이거는 엄마 캐리어 놓는데 자리지?
여기 얼음 사와서 이따 양주 먹자.
그래.
아유, 양주를 어떻게 갖고 들어와?
우리 이천 원짜리 아까 병 샀잖아, 병.
못 썼잖아.
왜?
그 사연 몰라? 제이파크 병 안 된다고 해서 다 놓았잖아.
어, 여기는 이것도 있다.
아, 진짜?
트레이 올리는데.
맥주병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병까지 다.
어.
치매나 이거 키.
돼요.
자, 경희야, 하이볼 부탁한다.
이거 너무 비싸서 내가 받은
어?
이거 삼십만 원짜리 아니야.
안 돼.
집 방, 방도 가까우니까 배달줘, 하이볼.
어디로 나가는 거였어?
아니야, 그거 본인이 먹을.
열로, 열로.
이거 뭐 나가는 거야?
오늘 여기서 먹으면 돼. 근데 얼음을 주나 봐.
어.
얼음통이 있는 거 보니까.
어.
가자, 일단.
이거 어디 거지?
사백육십사 호로 배달해주세요.
이거 누나 거도 여기 또 있어, 이것도.
아, 그 두 개야?
매형 거 하나, 매형이 드리고.
꽂아놓고, 아, 이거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있잖아.
아, 내가 가, 맞아, 언니 거 가지고 있어야 돼.
가지고.
방에 하나 꽂아놓고.
자, 우리 엄마하고 나하고 아빠하고 자는 방 사백육십사 호. 요렇게.
이거 내려, 가지고.
여기도 넓어.
방이 너무 좋다 다들.
너무 좋다. 아일랜드 식탁이에요. 여기가.
<laughs> 이야,
아버지 여기 앉으세요.
열대
여기 고모방.
어머, 내가 테이프 살짝 떼가 제일.
만 무릎 꿇어요.
아니, 아니 망고스틴.
기묘년 새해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 고조 할아버지 할머니 먼 필리핀까지 모시게 됐습니다. 저희와 저희 후손들이 오늘 이렇게 조촐하나마 열대 과일로 상을 차리고 여러분 할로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시었습니다.
나 방금 했다.
많이 드시고 저희와 같이 즐기도록 하시죠. 이 새해 기묘년 새해를 멀리 필리핀에서 같이 하십시다. 자, 자, 먼저 일어나세요.
음, 일로 와, 또.
다 같이 절하겠습니다. 절은 두 번 합니다.
일어나.
시작.
일어나.
뭐?
절, 절.
아이고, 우리 손자들이 절을 너무 잘하네.
아이고.
두 번입니다. 두 번 하세요. 술을 한 잔 올리겠습니다.
두 번 하면 두 번.
자,
저 빼고 사진만 갖고 빨리 사진 사진이 없어.
너 망고 노란색이라도 사오지 그랬어?
아니, 없어.
사진이 없어.
이상한 거 없어.
지방을 쓰세요.
웬일이야?
한 잔 더, 세 번 따라오는 거죠.
지금이 딱 비 오기 뭐여서 다 썩어나.
두 번, 그래서 세 번 됐습니다. 자, 자, 이제 제가 먼저 지내고 너희들은 다 서 있어요.
상이 없네.
은수 일로 와. 가만히 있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알았어.
왜 하는 거야?
아버지 어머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거긴 안 돼.
자, 아버지 어머니 필리핀 받아보십시오. 같이 모시고 와야 되는데 세월이 너무 지났습니다. 저희들하고 같이 우리 돌아가는 날까지 같이 지내시죠. 자, 우리 새해 첫날을 맞아서 저희 장손이 또 한 잔 올리겠습니다. 음,
할아버지 안 사는 왜 안 와?
준기가
일어나고.
할아버지 안 사는 왜 안 와?
제사도 잘 지내네. 자, 그 다음에
아빠가 쪼그리고 앉아. 아빠, 아빠 옆에 앉아. 여기 앉아.
아니, 아니, 옆에.
사위로 여기 참석한, 넌 다, 다 했어.
아, 끝났어? 응.
이제 일어나자.
일어나.
사위. 원래 한 해도 참 재밌고 즐거운 한 해가 되길 바란다. 어? 지난해처럼 더 재밌고 즐거운 해가 되길 바라고 건강하게 재밌게 살자. 네. 수고 많았다.
지훈이, 지훈이 안 왔으니까 지훈이도.
아, 지훈이가 오늘 안 왔으니까 박지훈 군에게도 내가 세배를 받은 걸로 간주를 하고, 아, 우리 큰 손자한테도, 아, 여기 있네.
응, 돈 받아서.
세뱃돈은 전달하겠다. 네가 잘 전달해라.
네, 잘 전달하고 전화하겠습니다.
어, 그래. 어.
세뱃돈은 계좌를 확인해 주세요.
아, 그래.
우린 계좌를 보냈어,
<laughs>
야, 그다음에
미리.
정말이야? 난 진심의 방에 방에 알려주마 해가지고 난 잡아줬.
아,
나한테 던져줘. 나한테
그래, 새해 복 많이 받거라.
앉아.
끝나고
한마디씩 해, 이제.
좀 얌전하게 말 잘해.
아버님, 어머님, 올해도 건강하시고요. 삼 년 뒤에도 똑같이 그런대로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조서방 애 많이 썼고 애들 잘 키우느라고 너 수고 너무 많았다. 어? 일 년 사이에 야가 그냥 부쩍 자라는 바람에 완전히.
아니, 조서방 밥 안 먹어도 배불러겠어. 애들이 얼마나 큼직하게 크는지 그냥.
<laughs>
어?
그 경이 너무 수고 많았어.
하여튼 재밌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기 바란다.
더더군다나 이번에 성우가 이번에 대학 입시를 앞두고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래. 에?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네.
어쨌든 우리 조, 조성우가
우리
내 손으로 막 이러고 바닥에 닿는 그런 거.
앞으로 참 너희 그 좋은 학교에 들어가서 좋은 대학 생활 시작할 수 있게 되어서 축하한다. 음.
조성아 고등학교 화이팅.
어, 우리 청소년.
근데 이렇게 울트라
자, 빨리 세뱃돈 줘요.
<laughs> 그래, 그래.
얼른 얼른.
경기주는 세배 어떻게 되는지 알지? 한 번 주라고 얌전하게 이렇게 이렇게 이러고 이러고 무릎 꿇고 있는 거야.
조성우 군에게. 자, 너는 이제 대학생이니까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상.
일어나.
청년이야.
편지까지 썼으니까 읽어봐.
네.
네.
자, 저도 세뱃돈 계좌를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그래.
네.
그래.
일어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이구야.
고마워요.
아,
앉으세요. 앉아, 앉아, 이제
아이고.
안 돼.
앉아야지.
일로 앉으라게 앉아. 무릎 꿇고 무릎 꿇고 앉아.
앉아, 윤기야, 무릎.
할아버지 쳐다봐야지.
준기도 빨리 무릎 꿇고 앉아.
해, 반대.
덕담을 들어야지, 덕담을.
덕담 할아버지 할머니 하신 말씀을
자,
그래, 우리 경구 식구들, 우리 사랑하는 손자들,
들어야지.
새해 복 많이 받아라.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아라.
네. 올해 저기 준우는 이제 학교 입학하고.
복. 복 같이 보내자.
네.
그리고 야이들 너무 잘 키웠다. 아. 자, 남준기 군.
준기가, 준기.
자, 저 앉아 있어.
준기야, 준우야.
한번 읽어봐.
우리 준기의 훈이 우리 주 우리 우리 준기
해. 준기의 해. 의, 해. 해.
해 하이 하이링 아니에요 이거?
팅. 팅.
파이팅. 여보, 정자로 쓰지 그랬어.
썩썩하게.
씩씩하게.
씩씩하고 건강하게 그렇게 써놨잖아.
아, 그래. 그다음 준우 빨리 줘. 준우.
남준우. 아,
읽어봐. 두 손으로 가서 받아. 두 손으로.
이거 한번 읽어봐. 우리
아, 그러자. 나 남준이 다 읽을 줄 알아.
읽어봐.
자, 앉아.
시작.
어.
둘, 셋. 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았어.
네. 일어나세요.
어허. 남준우는 세뱃돈 주지 마세요.
말 안 들어.
우리 우리 성우 이제 고삼 졸업하고 고삼 일 년 동안 수고 많이 했고 이제
서 있어.
예.
스무 살 이제 대학생이 될 건데 너무 고, 저기 고모도 기대되고 음. 건강 잘 챙기고 알았지?
네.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야.
네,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성아는 이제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고등학교니까 이제 성아가 열심히 할 거라고 고모는 생각하고 있어요.
엄마
성아도 건강 잘 챙기고.
나중에 줄게 다 통장으로.
나 무릎 못 꿇어 엄마.
어,
그다음에 우리 준기.
준기 빨리 일어나야지. 고모한테 가야지.
준기 몇 학년 되니?
삼 학년.
삼 학년 되지?
삼 학년이요.
어, 삼 학년.
가서 받아야지. 준기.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공부 열심히 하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감사합니다 하고 받고.
두 손으로 받아.
우리 준우는 잘할 거야.
그리고 우리 준우는 이제 유치원 졸업하고 초등학교 입학하는 거네?
일어나. 고모한테.
그치? 준, 준우 가방 사세요.
어?
초등학교 입학 축하해.
고맙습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됐어 이제. 아이고.
준기
더 받아야지.
삼 학년 되는 축하하고 엄마 말씀 잘 듣고 건강하게 올해도 잘 커. 자.
어차피 대학교 뭐 일 학년이 가장 저기
내 돈 내놔.
이거는 엄마 거야.
청춘에서 가장 빛날 때가 대학교 일 학년이거든. 나머지 학년은 쉽지 않아.
나 오만 원
뭐 재수한다고 어쩔 수 없겠지만은 대학생활 가장 빛나는 대학생활 멋지게 보내고 앞으로 너가 할 방향을 잘 결정했으면 좋겠어.
네 개였는데 오만 원? 나 오만 원 네
어. 그래, 오케이. 성아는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지?
네.
딱 삼 년, 삼 년만 그냥 그 그냥 뭐 목숨 걸고 못 떠나서 그냥 엄마가 하라는 대로만 해.
목숨 걸고 해봐. 목숨 걸고.
최선을 다하면
다른 거 바라지도 않아. 엄마 하라는 것만 해. 삼 년만.
최선을 다하면
아니야, 성아도 할, 잘할 거야.
할 수 있어.
성우처럼.
어렵지 않아.
그래가지고 우리 삼 년 뒤에 말이야. 다시 그때 우리 하와이 가나 이런 큰 섬에 한번 갈 때 넌 대학생이 돼가지고 같이 가자. 어?
오케이. 달러다 달러.
달러랑
야, 백 달러 엄청 큰데.
달러와 현금이 함께 있어.
달러? 달러 지금 막막 오르고 있어.
현금과 페소를 함께. 치킨 시켜 먹어.
당장 급하지. 당장 먹는 게 급하지.
깎아서 먹어.
근데 저기 근데 가서 다 했어.
먹어. 국물 밑에 다 떨어져.
그냥 화학이 배터리도 되고 저기도 되고 다 해야
화학이 다 얘네들이 하는 거야.
그리고 아이티는 이렇게 봐요.
아니 뭐 아이티가 높기만 하지 점수가.
준기야, 준기야, 할아버지 손
아니야, 자르다가 그런 거야.
야.
그러면 아까 그냥 알아.
너 저기 네 다리에
그럴 일이 아니야. 그냥
두 손으로 하는 거야. 이게 모든 건 어른들한테는
사이버 사이버
그래 괜찮아. 밤새.
어, 됐다. 아이고, 됐다.